오늘은 하나님의 생각, 이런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 에스라 4장 말씀은요, 하나님이 다 해주신 거야. 우리가 그런 고백을 많이 하잖아요. 다 하나님 은혜라고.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왜 어려움이 생겨? 다 하나님이 주셨다며. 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건데, 그러면 착착착 풀려야지. 하나님이 하신 일이면 기적이 나타나가지고, 야 봐라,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요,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야, 이렇게 하게 해주셔야지. 여러분, 오늘 에스라 4장은 어떤 일이죠? 성전을 재건하는 일이야. 성전 재건하는 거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바벨론에게 무너졌던 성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성전을 무너뜨린 나라인 바벨론을 무너뜨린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고 페르시아라는 새로운 나라를 만드셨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감동할 만한 고레스라고 하는 대왕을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요. 그럼 바벨론을 무너뜨린 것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쓰실 고레스라고 하는, 하나님이 명령하면 듣는 왕도 세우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포로 귀환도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 아니, 성전 건축 허가가 어디서 떨어졌어요? 성전 건축 허가가 공문서가 내려온 거예요. 성전 건축 허가서도 나왔잖아. 기공식도 끝났잖아요. 그러면 이건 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누구든지 말할 수 있어. 하나님 원하잖아요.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잖아. 그러면 어려움이 하나도 없어야지. 야, 이렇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착착착착착 다 풀린단 말이야. 이렇게 말하게 해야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기공식 끝나자마자 엄청난 어려움이 생겨요. 1절 말씀 보면 이렇게 됐다고. 대적이 쳐들어와. 여기 보면은요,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성전을 건축한다고 그러니까요, 주변에 대적들이 몰려왔다니까. 주변의 대적들이 듣고 쳐들어온 거예요. 결국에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그래서 여러분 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 이게 막혀버려. 에스라 4장 5절 말씀에 보면요, 고레스, 지금 있는 왕부터, 지금에 있는 왕으로부터 막혀가지고 다리오 왕 때까지 막혔다고 그랬어. 다리오 왕 때까지 관리들한테 뇌물을 주고 법적으로 고소하고 막 이러는 거예요. 뇌물을 주고 고소하고 이래서 중단돼 버렸어요. 아니, 하나님이 시작한 일인데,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잖아. 하나님이 감동 주셔서 하신 일이잖아. 그래 딱 막혔다니. 중단됐어요. 얼마만큼 중단됐어요? 16년 동안 중단됐어. 이게 말이 됩니까? 하나님 살아계셔?
아멘은 믿음이 충만해. 하나님이 과연 살아계시면 이럴 수 있어? 이렇게 된단 말이야. 우리는요, 침묵할 때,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신 것 같을 때, 하나님이 가만히 계실 때는요, 우리를 버린 줄 알아. 우리를 미워서 하나님께서 내 버린 줄 안다고, 박친 줄 알아요. 그런데 오늘 에스라서 4장은 뭘 가르치고 싶은 거냐면, 가장 하나님께서 침묵하는 순간도, 하나님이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은 것 같아도, 하나님이 손 뗀 것 같은 그 시간에도 하나님 우리 편이야. 하나님 우리 도와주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계획이 있어. 하나님이 생각하셔서 하신 거예요. 다 알면서 그렇게 하신 거야. 하나님이 대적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렇게 거기에 내버려 두신 거야. 다 이유가 있어. 하나님이 생각이 있기 때문이에요. 더 좋은 계획이 있기 때문이야. 알고 보면 우리를 위한 거예요. 아멘. 그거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이 성전 건축을 막은 것이, 대적들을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둬. 이게 우리를 위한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인데 16년이 중단되어져요. 아니, 이게 우리를 위한 거라니 말이 돼? 여러분, 제가 목회가 하나님 원하시는 일인데, 하나님이 목회가 기뻐하는 일인데, 16년 동안 대적이 나를 괴롭혀 목회할 수가 없어. 아주 16년 동안을. 그게 하나님 뜻이요? 난 못 믿겠어. 16년을 대적된 나를 괴롭혀도 하나님 가만히 있는 게 나를 위한 거요? 난 못 믿고. 이런 말씀이에요. 무슨 증거로 그 가운데도 하나님이 일한다고 어떻게 얘기하냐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라고 성전 대적자들이 와서 중단시킨 거, 성전 건축이 스톱되어진 게 우리를 위해서라니, 그걸 어떻게 믿냐고요, 그거를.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너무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와, 할렐루야. 에스라 제사장이요, 오늘 이거를 가르치려고 오늘 말씀을 성령의 감동으로 이거를 기록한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1절부터 6절까지는요 성전 건축에 대한 얘기야. 그러면 24절까지 쭈르륵 다 성전 건축 얘기가 나와 있을 거 아니야. 이 반대가 있었을 때 하나님이 어떻게 도와주셨는지 이 얘기가 나올 걸 기대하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안 나오고 갑자기 뭐냐, 7절부터는 생뚱맞은 얘기가 나와.
고레스 왕, 다리오 왕 때 얘기가 아니고 갑자기 아닥사스다가 나와요. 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7절 말씀을 보면 아닥사스다 때에 이렇게 나온다고. 이거는요, 시간이 엄청 흐른 거요. 공백 기간이 있어. 몇 년이죠? 이걸 알면 목사해야지. 이게 모르는 게 감사한 거야. 공연을 찾아보지 마세요. 이걸 알아야 목사가 되는 거야. 이게 100년간의 기간이 나와요. 100년. 아니, 갑자기 성전 건축 얘기하다가 뚝 잘라먹고 아닥사스다 때의 이 얘기냐 이렇게 나와. 지금부터는 아닥사스다 때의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얘기야. 그러면 아닥사스다 때의 한 일은 뭐죠? 그거는 느헤미야 성벽 얘기예요. 느헤미야 성벽을 건축한 얘기가 삽입되어 있어. 여기에 의도적으로 편집한 거야. 목적이 있어서 메시지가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여기에다가 삽입을 시킨 거야. 끼워 넣게 한 거예요. 더 끼워 넣은 게 훨씬 더 길어. 왜? 7절부터 23절까지는 성벽 재건에 대한 얘기요. 아니, 도대체 갑자기 성전 건축 얘기하다 말고 성전 건축이 중단되었더라. 방해를 받고 대적들이 와가지고 방해를 받고 뇌물을 주고 관리들에게 이렇게 해서 어려움을 당하였더라. 끝. 그러고 나서 성벽 건축 얘기를 한다고. 왜 그러죠? 목적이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에스라서 4장에 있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에도 어려움은 있어. 하나님이 시킨 일도 대적이 따라와. 환난 풍파가 와요. 근데 하나님이 내버려둬. 그렇게 하라고 그냥 놔둬요. 뭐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를요, 요 한 번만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려고 하는 게 아니야. 하나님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우리를 쓰시길 원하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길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기적의 사람이 되게 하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을 보여주길 원하십니다. 우리 통해서 우리 자녀들도, 우리 가족, 우리 친척들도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이 계속적으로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게 있어. 급한 응답이 중요한 게 아니야. 급하게 빨리빨리 응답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이참에 내 믿음이 커지는 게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성전 건축할 때는 훈련을 시킨 거야. 준비를 시킨 거야. 왜? 성벽 건축할 일은 더 큰 어려움이 있거든. 성벽 건축하는 일은 100년 뒤에 성전 건축하는 일은 어마무지한 어려움이 있어. 그럼 160년 동안 중단되겠네?
아니, 어려움 때문에 16년 중단됐으면 느헤미야 성벽 때는 7절부터 23절까지인데 엄청난 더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이름 말해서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일이 많았어요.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여기 스룹바벨을 죽이려고는 않았거든. 근데 성벽 건축 때는요, 성벽 건축을 주장했던 느헤미야를 죽이려고 한 일이 많았어요. 더 큰 어려움이 있었어. 그런데 그러면 성전 건축할 때는 16년 걸렸으면, 중단됐으면 느헤미야 성벽 건축은 대적으로 인해서 160년 지체됐겠네? 중단됐겠네? 그런데 성경은 뭐라 그러느냐? 성벽 건축은 더 엄청난 어려움이 있었는데 52일에 끝났어요. 아멘 나와야 돼요. 할렐루야. 이거를 느헤미야의 52일 기적이라고 그래요. 52일의 기적. 두 달도 안 걸렸어. 16년 동안 중단됐던 성전은 하나님이 그냥 보고 계시더니, 아니 이번에 성벽 건축은 말이야, 하나님이 강력하게 밀어붙여가지고 52일에 끝났어. 그러면 왜 이런 일이 생겼죠? 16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달라졌기 때문이야. 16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준비된 믿음이 생긴 거야. 아멘. 야고보 감독, 예수님의 동생이요, 너무 중요한 얘기를 해요. 신약시대의 솔로몬이거든요. 지혜의 왕이야. 지혜의 사도예요. 지혜의 감독이야. 이분이 무슨 얘기를 하냐면, 너희들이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이 지켜볼 때는 이유가 있다. 하나님 기뻐하는 일을 하는데도 어려움 당해. 하나님이 시킨 일이야. 하나님이 감동해서 시작한 일이야. 그런데도 고난이 오고 고통이 따라 하나 걱정할 거 없어. 하나님 버린 게 아니야. 하나님이 몰라서 그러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내 박치는 게 아니야. 다 알고 계시면서도 하나님이 대적들이 얼마나 고통을 주는지, 얼마나 이제 이 일로 인해서 힘든지 다 알고 계시면서도 하나님이 기다려주시는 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무슨 이유죠? 야고보서 1장 말씀, 야고보서 1장 3절, 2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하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걱정하지 말아라. 너무 낙심할 거 없다. 왜냐? 2절 말씀 이렇게 되어 있어요. 3절, 이는 다 이유가 있어. 그 얘기예요. 다 이유가 있기 때문이니라. 너희의 고난이 뭐냐면 견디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라. 버틸 수 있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라. 울고불고하지 않는 믿음, 견뎌내는 믿음.
어떤 상황과 형편이라도 하나님에 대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라. 견뎌내는 믿음을 주기 위해서라. 인내를 온전하게 인내를 만들어야 된다. 버텨내는 믿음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구비하게 하는 거예요. 구비, 준비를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실 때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홍해 바다가 있고요. 홍해 바다 가른 거로 끝났어, 인생이? 홍해 바다 물리치면 인생이 끝나? 아니야. 요단강이 또 왔어. 요단강도 만만치 않았어요. 왜냐하면 요단강을 건너는 그 시기가 언제냐면 추수철인데 장마철이었어요. 장마철에 요단강이 도착한 거야. 그러면 요단강이 막 차고 넘쳤어요. 엄두가 안 나, 무서워서. 여호수아서 3장에 나온 말씀이에요. 똑같은 어려움이 계속 되어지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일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는 일은 계속 되어지는 거예요. 홍해 강도 가르고 요단강도 갈라야 돼. 아멘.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 일하는 사람에게는 방해도 있고 마귀 역사도 있어. 그까짓 거 문제가 안 되는 사람이 돼야 돼. 승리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할렐루야. 여호수아서 그래서 이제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수아서 3장, 여호수아서 3장 15절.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 요단강에 이르렀을 때 장마철이었더라. 이렇게 돼 있다고. 장마철에 도착했더라. 그래서 물이 넘쳤더라. 그렇게 돼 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홍해 바다는 밤새 모세가 지팡이를 든 손을 내밀으니까 밤새 동풍이 불어 홍해 바다가 갈라졌더라. 아멘. 가른 다음에 지나간 거야. 그런데 요단강은 아니에요. 요단강은 가른 다음에 넘어간 게 아니요. 요단강은 견뎌내는 믿음이 있어. 이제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여도 나와 함께하는 믿음이 있어. 가르지 않아도 간 거야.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장서서 가는 거예요. 그냥 물속에 들어간 거야. 불 속에 들어간 거예요. 불이 꺼진 다음에 들어간 게 아니요. 물이 갈라진 다음에 들어간 게 아니에요. 그냥 물속으로 들어간 거야. 물속에 들어갔는데 그쳤더라. 16절입니다. 위에서부터 흘러내리던 물이, 이 물이 사해 바다, 아라바 바다까지 흘러가는 물인데 그 물이 여기서 끊어졌더라. 할렐루야. 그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홍해 바다를 가른 기적과 요단강의 기적은 완전히 다른 얘기야. 홍해 바다에서는요, 울고 불고 견디는 믿음이 없었어. 버티는 믿음이 없었어. 믿음이 너무 부족했어요. 그 믿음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 모세만 믿음이 있었어. 그런데요, 모세가 없어도요, 하나님이 눈에 안 보여도요, 요단강은 달라요. 왜냐? 버티는 믿음이 생겼어. 굽이지고 갖춰졌어요. 하나님이 고난을 주실 때 다 알아요. 어렵고 힘든 거 다 알아. 자식이 눈물을 흘릴 때 아버지가 가만히 있는 사람이 어디 있어? 아버지는 더 힘들어. 더 죽을 지경이야. 우리 아들이 예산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내포에 목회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전화가 왔어. 우리 아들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며느리가 전화가 왔어. 아버지 큰일 났어요. 가슴이 철렁. 큰일 났어. 가슴이 철렁해. 왜 그래, 왜 그래? 아, 하랑이 아빠가 마트에서 쓰러져가지고 눈이 안 보인대. 이야, 다른데 아프다고 하면은 이거 다른데 아픈 것도 난리 날 일인데 눈이 안 보인다니까 막 이거 어떻게 헐질이 안 다요. 막 쩔쩔매 쩔쩔매. 어떻게 119 불렀냐? 불러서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와, 모든 게 안 보여. 아무것도 상관없어. 오직 이것밖에 안 보여. 여러분, 이게 부모요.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 어렵고 죽을 지경인데 즐겨 지금? 보고 계셔 지금? 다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나중에 이제 119가 와서 응급조치하고 병원에 갔더니 척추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신경이 눌려서 눈이 안 보였던 거야. 예. 그래서 걱정하지 않고 한 달 치료받고 나섰어요. 나선 얘기까지 해줘야 교인들도 안심을 해. 그러면 계속 물어봐. 나 지나갈 때마다 하랑이 아빠 어떻게 됐냐고. 걱정하지 마세요. 나섰어. 할렐루야. 우리가 자식이 아픈데 여러분 가만히 있는 부모가 어디 있어? 하나님 아버지도 우리가 고난받는데 즐기는 게 아니요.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참에 너희 부족한 걸 좀 갖춰라.
온전하고 구비해라. 다음번에는 뛰어들어가라. 불 속에도 뛰어들어가 봐라. 물 속에도 한번 뛰어들어가 봐라. 물 속에라도 들어가서, 불 속에라도 들어가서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보자 이 말이야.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에스라 4장은 일부러 그렇게 편집한 거예요. 성전 건축에 대한 얘기와 성벽 건축을 한 장에다가 다 집어넣어버린 거야. 왜? 성전 건축은 16년이 중단됐는데 성벽 건축은 52일에 끝난 거야. 52일의 기적. 왜 기적이 나타났죠? 16년 동안 견뎌내는 인내 훈련을 받았기 때문이에요. 저나 여러분들이 인내가 있어야 됩니다. 버텨내야 돼요. 죽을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나를 안 도와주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일을 중단은 될지어도, 하나님의 일이 중단되어져도 하나님의 일이 포기되진 않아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스룹바벨 성전과 느헤미야 성벽의 도표예요. 16년 중단됐어도 끝나지 않았어. 결국에는 뭐냐? 20년 만에 다시 4년 뒤에는 제2성전이 완공이 되어집니다. 할렐루야. 누가 하나님의 일을 막겠어요? 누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할 수가 있냐고. 그 누구도 하나님의 일을 막아서진 못해요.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는 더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 대한 계획이 있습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하늘과 땅이 차이가 나는 것처럼 차이가 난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야. 눈을 떠보면은요, 천사가 가득한 거예요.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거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깨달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 일할 때 우리가 또 한 가지 훈련받을 게 있는데 뭐냐면, 사람을 좀 조심해야 돼. 하나님 일할 때 사람 조심해야 돼. 무조건 돕는다고 도와준다고 하면은 덮어놓고 믿으면 안 돼요. 만약에 스룹바벨과 예수와 제사장이 사마리아 사람들이 도와준다고 우리도 건축헌금 내겠다 말이야. 우리도 지금 예배드리고 싶다. 우리도 엄청 사모하고 있다고 이렇게 왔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은요, 2절 말씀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대적들이 와갖고 처음에는 사탕 발림했다니까. 처음에는요, 감원 이설을 논한 얘기하는데 말이야, 혹하게 빠질 건축헌금 먹겠다고 했어. 우리도 예배를 지금까지 드리고 있다 했다니까. 우리가 급해도요, 꼭 기억하셔야 돼.
도와준다고 하는 사람, 우리 사람을 분별하지 못하면 지도자가 못 돼요. 아무리 말이 고와도 그 말하는 사람이 누군가를 판단해야 돼. 아멘. 그 말하는 사람이 누구요? 원래 어떤 사람이었어? 그 말하는 사람이 원래는 간교하고 간사한데 지금 당장 좋은 말 했다고 해갖고 혹하고 빠지면 다 망하는 거요. 끊을 건 끊을 줄 알아야 돼. 중단돼서 16년 동안 안 되더라도 끊어야 돼요. 왜? 그렇지 않으면 성전 다시 무너져. 세워봤자 또 무너져. 그래서 여러분, 그 말하는 사람이 나한테 솔깃한 얘기를 해요. 내 편에 서서 하는 얘기 같아. 나를 위한 얘기 같아. 아주 뭐 엄청나게 나를 위하는 척해. 근데 그 말하는 자가 누구냐를 파악해야 돼. 가장 간교한 자 뱀이 말하는 것은요, 듣기 엄청 좋았어. 아담과 하와는 실패했어요. 그래서 받은 축복을 다 잃어버린 거라고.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만들어요. 귀담아 듣지 않을 얘기를 귀담아 들으면 하나님의 일은 수덥 띄어져. 아무것도 못해요. 뱀이 말한 건 뭐죠? 뱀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면 안 되지. 아니, 사실 뭐 다 준다고 하셨지만 진짜 중요한 건 안 줬잖아? 아니, 가장 좋은 거는 감춰두고 다른 거 다 줘봐야 싸구려지 뭐요. 듣고 보니까 기분 나빠. 하나님이 다 지금까지 해준 게 아니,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으면 하나님처럼 되는 거요. 근데 그거 못하게 하는 거야. 너 성장하고 발전해서 너 앞으로 성장 발전시키는 거 그거 싫어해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하와가 그럴싸하게 들려. 여러분, 아무리 내 편에서 하는 얘기인 것 같아도 실상은 마귀 역사야. 사람을 분별해야 하나님이랍니다. 견뎌낼 수 있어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사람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하나님 일할 수 있는겨. 우리는 덮어놓고 그냥 뭘 호의를 하면 뭘 좀 도와준다 그러면 덮어놓고 그냥 달려가 달려가. 제가 교회 이제 개척할 때 좌우명이 있어. 제 목회할 때 교회 부흥하지 않아도 늦게 부흥해도 상관없어. 저는 교회 빨리빨리 부흥하는 게 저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예, 12명의 기초석을 주옵소서. 예, 여러분 눈사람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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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린다고 해서 눈사람 여러분 핵이 중요해. 핵. 돌을 갖다가 눈덩이하고 돌하고 딱 뭉쳐가지고 먼저 핵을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굴려야 눈사람이 커지면 커져도 깨지질 않아요. 저한테 많은 분들이 관저동에 제가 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왔었어요. 좋은 말 엄청나게 많이 해서 자기한테 뭐 10명은 자기가 책임진다고 시험 들은 사람 다 모아놓고 있대. 자기가. 교회에서 시험 들은 사람 안 나가 교인들, 가나안 교인들, 거꾸로 안 나가 교인들이야. 가나안 안 나가. 안 나가를 10명을 안 나가를 만들어 놓고 자기가 목사님 자기를 받아주시면 다 불러오겠대. 그래서 내가 안 받겠다고 그랬어요. 예. 여러분 그런 사람 오면은 좌지우지 교회 하면 내 목회 어떻게 해? 빨리빨리 부흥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나중엔 다 깨져버리면 무슨 의미가 있냐고. 여러분 교회 부흥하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예, 걱정이 되는 것 같아, 몇 사람이. 왜 걱정해? 왜 걱정해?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 방법으로 하시는 거예요. 깨달아 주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할 것이 뭐냐면 이 견뎌내는 믿음을 가져야 돼. 16년이 아니라 20년을 하나님이 안 도와줘도, 하나님이 침묵해도 하나님은 내 편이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질 때가 있단 말이야. 그런 견뎌내는 믿음을 가져야 돼. 아무리 급해도 말이야, 분별하며 살아야 돼. 분별하면서. 그래야 지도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깨달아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에스라 4장은 성전 건축과 성벽 건축을 같이 놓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들에게 이번만 하나님이 쓰는 게 아니니까, 홍해바다만 쓰는 거 아니니까, 요단강도 갈라야 되니까, 성벽도 건축해야 되니까, 내가 너를 쓸 수 있는 사람이 될지니라. 내가 너를 붙잡아 쓸 것이니라. 이 말씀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